자동차를 설계하는 과정에서는 수많은 차량 동역학 이론들이 각 공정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덕분에 자동차는 어떠한 주행 환경에서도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. 따라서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, 자동차가 안전하게 주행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의 자동차 기초 지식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차량 동역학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차량 동역학 및 제어 과정에서는 차량 동역학에 대한 개요 및 타이어에 대한 학습을 시작으로 차량의 종방향, 횡방향별 제어 메커니즘 및 각 방향의 이동에 적용되는 차량 동역학과 함께 그 밖에 3차원 차량 동역학 및 기타 제어 방법에 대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. 본 과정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전문가의 자세한 설명과 간결한 화면 구성, 그리고 다양한 자료를 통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STEP에서 시작하세요.